다비야, 화들짝. 엄마 해줘봐. 엄마. 졸려. 방금 우리 자다 일어났잖아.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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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맘마라는 거야? 이제 일어나. 엄마가 계속 누워만 있어. 엄마 너무 귀찮아. 하루 종일 누워있고 싶어. 하루 종일 누워있다가 배달 음식 3끼 시켜 먹고 하루 종일 핸드폰 보면서 누워만 있고 싶다. 아휴, 아휴, 귀찮아요. 엄마. 알았어, 알았어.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이 찌끄만 발로 뛰는 거야? 이렇게 찌끄만 발로? 어우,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그것도 갖고 놀아? 에이, 신나. 다비야, 다비 이가 났어요? 다비, 아, 뿅.
이 보여?
응. 오, 발냄새. 오, 발냄새. 발냄새가 얼마나 나나 봐봐. 어?
아, 이제 도착했어.
다비야, 전망대 왔어. 우와, 너무 좋다.
저건 뭐야?
우와.
했죠?
다비야, 전망 너무 좋아. 봐봐.
안 무서워, 다비? 다비 안 무섭대, 신난대.
<laughs> 귀여워. 다비야, 예쁘지? 경치 좋지?
View 좋지, 다비. 경치가 좋지. 밖에 보느라 바빠, 다비.
밖에 보고 싶어?
신기한가 봐.
응.
가자, 다비도.
나는 배멀미 나서 못하겠어. 다비야, 어때? 배 타고 있는 것 같아?
알배기 타고 가고 있어.
엄청 출렁출렁해서 너무 어지러워. 토할 것 같아. 멀미나. 나는 갈래. 나는 못하겠어.
배 타고 있는 거야.
다비야, 저게 갈매기야, 갈매기 맞아?
응.
갈매기야.
<laughs> 갈매기 맞아는 거야.
<laughs> 갈매기야, 갈매기. 태어나서 처음 봤지, 갈매기. 갈매기 엄청 많아. 갈매기가 새우깡을 진짜 좋아해? 먹으러 와?
먹으러 오나?
엄청 많은데 우리한테 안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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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더 높이 들어, 더 높이.
안 왔어.
무서워. 무서워. 다시 하나 해봐. 가까이 오니까 무서워. 왔다,
안 왔어.
무서워.
왔다, 왔다, 왔다. 아니, 아, 가져갔어.
아, 가져갔어.
<laughs>
<laughs> 나도 줘봐. 나 해볼래.
어차피 손은 안 물어.
아, 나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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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 진짜 알았네. 내가 날 공격하는 것 같아. 다비야, 아빠가 지금 저거 중독됐어. 아! <laughs> 안 줬어.
아니, 못 집어갔어. 내 손에 좀 닿았어, 입이.
<laughs> 날씨 너무 좋다. view도 너무 좋고. 집에서 15분 거리인데 되게 좋다.
좋아. 아주.
여기 다비 임신했을 때 왔었잖아.
맞아.
그때도 너무 좋았어. 캠핑 의자에 앉았을 때. 다비 임신했을 때 왔는데 다비 데리고 오니까 되게 느낌이 새롭네.
그러니까.
내 새우깡 쏟을 뻔했어.
<laughs> 발 먹고 있어.
표정이 왜 그래? <laughs> 표정이 왜 그래? <laughs> 표정이 안 좋아. <laughs>
이러면서. 졸려.
졸려. 발. <laughs> 꼭 여기다 발 올려놔.
그러니까.
대머리. 어이, 대머리.
아기 대머리.
대머리.
아기 대머리.
<laughs> 졸려. 집에 갈까? 집에 가서 맘마 먹자.
집에 가서 다비 이유식 먹자.
망고야, 다비 흘린 거 망고가 먹고 있어? 야, 맘마 얼른 먹고 자자. 졸려, 졸려. 맘마 얼른 먹고 자자. 다비찡. 맘마 얼른 먹고 자자. 아, 어우, 아는 하는 거 봐. 아이, 잘하는 거 봐. 어우, 졸려도 아는 해. 어우, 졸려, 졸려. 얼른 맘마 먹고 자자. 얼른 맘마 먹고 자자. 잠들었어. 자. 아. 아는 잘해요. 졸려, 졸려. 자, 물 좀 먹고 잠 좀 깰까? 자, 물 좀 먹어. 맘마 먹고 자야지. 다비야, 화들짝. 다비야, 이렇게 식탁에 엎드려서 자면 어떻게 먹어? 그만 먹을까? 엄마 다 먹었어, 그래. <laughs> 잠들었어? 이러고 잠들었어.